3초, 3초, 3초면 비죽비죽한 잔머리 정리, 깔끔한 눈썹 정리, 매끈한 면도, 발톱털 밀기, 다리털 밀기, 코털 정리까지 이 모두를 단 하나로 해결! 온몸의 털 깔끔하게 정리해주는 파비스 3초 깔끔모. 면도기 따로, 바리캉 따로, 제모기 따로, 이제 하나로 쉽게. 만년필 하나 사이즈 초박형 신기술. 휴대가 간편한 무선이니까 언제 어디서나 깔끔하게 정리. 아까운 일회용 배터리 NO! 휴대폰처럼 간편하게 충전해서 오래오래 사용하세요. 빠르게 회전하는 초강력 모터 채용. 듀얼 스테인리스 칼날로 찝히지 않고 한 방에 절삭해주는 커팅력. 바리캉 헤드, 눈썹 헤드, 얼굴 헤드, 코털 헤드. 4개 헤드를 용도별로 교체해서 사용하니까 어떤 털도 깔끔 정리. 섬세하게 쉽게 여성 눈썹 정리. 얼굴 솜털 제거 3초, 뒷머리 잔털 제거도 3초. 노출의 계절 매끈함이 중요한 팔뚝털도 싹, 다리털도 싹. 파비스 깔끔모 10,000원 추가 할인 찬스. 지금 주문하시면 50% 할인 가격에 10,000원 더 할인하여 29,900원. 진짜 29,900원. 가전명가 파비스만의 혜택. 전국 하이마트에서 AS 접수 가능. 1년 무상 AS까지 확실하게 보장해 드리니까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미니 바리캉으로 남성들도 쉽고 빠르게 뒷머리 쓱쓱, 구렛나루 싹싹, 덥수룩한 다리털, 팔뚝털도 깔끔하게, 비죽비죽 눈썹 정리도 쉽게, 거칠거칠 면도 매끈하게, 보기 싫은 코털까지 너무 쉽게,
면도기로 쓰고 바리깡으로도 쓰니까 너무 좋아요.
찝히거나 상처 걱정 없이 안심 사용. 하지만 제모 효과는 덥수룩한 털도 매끈하게 깎아내는 강력한 절삭력. 실수 부담 적은 미니 바리캉으로 잔머리 정리 쉽게 쉽게 되니까 매번 미용실 갈 필요도 없겠죠?
우리 아저씨 뒷머리 자라면 제가 다 정리해줘요. 큰 바리깡은 엄두가 안 났는데 이건 작아서 너무 쉬워요.
손안에 쏙, 주머니에 쏙, 가방에 쏙. 컴팩트한 스틱형으로 휴대가 간편하니까 집에서, 차 안에서, 사무실에서, 여행 가서 언제 어디서나 바로바로 깔끔 정리. 사용 후엔 물세척도 초간편. 면도기, 바리깡, 눈썹 정리기, 코털 제거기 네 가지 기능을 하나에 쏙. 파비스 깔끔모 10,000원 추가 할인 찬스. 지금 주문하시면 50% 할인 가격에 10,000원 더 할인하여 29,900원. 진짜 29,900원. 가전명가 파비스만의 혜택. 전국 하이마트에서 AS 접수 가능. 1년 무상 AS까지 확실하게 보장해 드리니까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3초, 3초, 3초면 비죽비죽한 잔머리 정리, 깔끔한 눈썹 정리, 매끈한 면도, 발톱털 밀기, 다리털 밀기, 코털 정리까지 이 모두를 단 하나로 해결. 파비스 3초 깔끔모. 면도기 따로, 바리캉 따로, 제모기 따로, 이제 하나로 쉽게. 만년필 하나 사이즈 초박형 신기술. 휴대가 간편한 무선이니까 언제 어디서나 깔끔하게 정리. 섬세하게 쉽게 여성 눈썹 정리. 얼굴 솜털 제거 3초, 뒷머리 잔털 제거도 3초. 미니 바리캉으로 남성들도 쉽고 빠르게 뒷머리 쓱쓱, 구렛나루 싹싹, 덥수룩한 다리털, 팔뚝털도 깔끔하게, 비죽비죽 눈썹 정리도 쉽게, 거칠거칠 면도 매끈하게. 실수 부담 적은 미니 바리캉으로 잔머리 정리 쉽게 쉽게 되니까 매번 미용실 갈 필요도 없겠죠. 면도기, 바리깡, 눈썹 정리기, 코털 제거기 네 가지 기능을 하나에 쏙. 파비스 깔끔모 10,000원 추가 할인 찬스. 지금 주문하시면 50% 할인 가격에 10,000원 더 할인하여 29,900원. 진짜 29,900원. 가전명가 파비스만의 혜택. 전국 하이마트에서 AS 접수 가능. 1년 무상 AS까지 확실하게 보장해 드리니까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